강감찬은 귀주대첩이란 쾌거를 이룬 고려 때의 장군이자 중신이다. 용모는 볼품이 없었다고 한다. 고려사는 강감찬의 용모를 두고 체모외루란 표현을 쓰고 있다. 키가 작고 보기가 흉하다는 뜻이다. 요즘 말로 하면 루저 정도? 기록을 자세히 들여다보자. 이렇게 되어 있다.
강감찬이 졸하였다. 체모외로하고 옷은 때가 묻고 해져서 볼품으로는 보통 사람에 지나지 않았으나 얼굴빛을 엄정하게 하여 조정에서 큰일을 다룰 때면 커다란 계책을 결정하였고 그리하여 나라의 기둥과 주춧돌이 되었다.
강감찬은 비록 체모외로 했으나 칠십일 세에 귀주대첩을 거두었고 팔십삼 세에 최고 관직인 문하시중에 올랐다. 그리고 팔십사 세까지 천수를 누리다 편안히 누워 생을 마쳤다. 널리 알려진 관상 이야기도 있다.
송나라에서 사신이 왔다. 강감찬은 키가 크고 잘생긴 선비에게 관복을 입혀 앞에 서게 하고 자신은 허름한 옷을 입고 그 뒤에 섰다. 그런데 사신은 대뜸 강감찬을 알아보았다. 사신은 선비를 보더니 용모는 비록 크고 위엄이 있으나 귀에 성곽이 없으니 필시 가난한 선비다라고 했다. 대신 강감찬을 보고는 염정성이 오랫동안 중국에 나타나지 않더니 동방에 있었구나라고 했다. 여기에서 염정성은 북두칠성의 다섯 번째 별로서 기질이 매우 강한 사람을 뜻한다.
송나라 사신은 강감찬의 어떤 점을 보고 염정성 운운했던 것일까? 다음은 박청화 원장의 해설이다.
한때 개그 프로의 유행어 중에 별들에게 물어봐라는 게 있었다. 사람들은 이처럼 받아들이기 힘든 일들이 생길 때면 운명이나 초월적인 힘의 작용을 생각했다. 이른바 하늘의 뜻으로 받아들인 것이다. 고대에도 마찬가지였는데 이를 천인감응 사상이라고 한다. 요컨대 하늘과 땅, 그 사이에 있는 인간은 하늘의 기운에 감응하여 여러가지 운명적 기운과 현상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다. 사마천이 쓴 천관서를 보면 하늘의 중궁에 머무르는 별들을 크게 여섯 종류로 분류해 두었다. 그중 북두칠성을 방위, 음양, 사시, 기년, 절기, 시각 등을 나누는 중요한 별로 해석한다. 그 일곱 별의 다섯 번째 별이 염정성이다. 주로 형벌, 충과 효, 질서 구현의 기운을 관장하여 인간과 땅의 감응작용을 일으킨다고 해석한다. 고대나 지금이나 천문학적 요소를 점성학적 요소로도 많이 적용하고 활용하는데 강감찬 당시에도 당연히 그러했을 것이다. 모르긴 해도 송나라 사신은 관상학과 명리학을 섭렵했을 법하다. 그러니 강감찬의 경우 체모가 부족해도 몸에 흐르는 정신기를 보고 염정성의 정기가 있다는 해석을 한 것으로 보인다. 여담이지만 일이 잘 안 풀리거나 지체될 때 하늘을 향해 간절히 기원을 올리는 것도 삶을 고양하는 좋은 방법이 되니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하늘을 쳐다보는 습관을 길러보시길 권한다.